좀 위로 나와서 주자. 여기 사람들 일로 와, 일로. 네가 일로 오면 따라올 거야. 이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아, 귀엽다. 나도 길냥이 처음 봐. 원래 처음부터 겁나는데 얘는 내가 집사가 됐다.
배부른가 보다 이제.
완전 야, 대박이야. 살짝 이때는 더블 쳐서 올릴 수 있어.
손
응?
손.
아니, 손이 씻을 거야.
손 씻고 가.
빨리 촬영해. 좋아. 아, 이제 촬영.
옆인가 봐.
아니, 더 먹는데?
좋아, 그랬어. 커서 그런가 조금씩 뜯어서 주면.
아니, 배가 좀 찼어.
어, 배 많이 찼어.
응.
아까처럼 막 완전히 안 나.
다음에 올게 우리가.
생각보다 되게 이쁘게 생겼어.
응.
생각보다 이쁘게 생겼어.
야옹아,
다음에 또 올게. 야, 근데 신라 이 휴게소가 좋아졌어.
맛있어?
근데 진짜 완전 개냥이야.
어. 얘는 그냥 개냥이야.
추워가지고.
사람의 근데 얘가 귀여워가지고 사람들이 뭐 많이 했나봐. 그래서 사람에 대한 인식이 좀 낮아진 것 같아. 사람에 대한 마음의 벽이.
추워서 그런가 봐,
네.
왜 자꾸 누가 냥냥거려.
되게 깨끗하고 엄청.
진짜네? 휴게소에서 키우는 고양인가? 생각보다 왜 깨끗하지? 원래 낙엽이나 그런 거 묻어 있어야 되는데, 냥냥이면. 다리 아파. 아니 근데 이건 바퀴. 오, 식빵다! 별 생각 없어. 귀여워. 이거 만져주진 못하지만 토닥토닥.
야, 윤지야, 이제.
안녕. 밤.